에이요! 네, 친구들. 지금 제가 있는 이 학교에 오늘의 주인공 김민규 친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지금 바로 민규 만나보러 갈까요? 저기다. 안녕하세요. 민규 어머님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션 아저씨예요. 인사할까요? 여기 주먹. 우와. 드디어 만난 오늘의 주인공 김민규 친구. 민규야, 만나서 반가워. 민규야, TV를 보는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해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김민규입니다.
와, 자기소개도 너무 잘해요. 제가 아까 오면서 봤는데 자전거를 굉장히 열심히 타더라고요. 근데 자전거가 좀 특별한 자전거 같아요.
네, 이거는 장애인용 자전거인데요.
네.
비장애인용이 들이 타는 것보다 힘이 덜 들어가도 탈 수 있는 자전거예요.
네.
그래도 지체장애 친구들이 타기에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민규가 워낙 활동적이고 해서 다리 힘도 기르고 해야 돼서 굉장히 열심히 타고 있어요.
네. 아, 민규가 몸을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활동적인 걸 하는 것도 좋아하고.
네. 활동적인 것도 좋아하고 성격도 적극적이고 그래서 학교에서 미디어부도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디어부도 한다고요?
네, 학교에서 아나운서처럼 교내 방송도 하고 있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김민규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영상도 찍어서 홍보 영상으로 마스크 쓰기 캠페인 홍보 영상도 찍었었어요.
와, 민규 정말 <laughs> 대단한데요? <laughs> 친구들 사이에도 인기 많겠어요, 그러면.
네, 민규가 작년 초에 일반 학교에서 특수학교로 전학을 왔는데요.
네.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일반 친구들하고 관심도 많이 갖고 친구들하고 같이 놀고 싶다고 많이 얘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와, 친구들한테 민규가 먼저 다가가고 적극적으로 표현도 하고 민규 정말 멋있다. 민규야, 지금부터는 민규가 얘기해주고 싶은 걸 아저씨한테 퀴즈로 내주면 돼. 그럼 아저씨가 열심히 한번 정답을 맞춰볼게.
네.
민규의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첫 번째 문제입니다. 나는 이렇게 하려고 노력해요.
정답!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해.
아니요.
아니야? 아, 땡이구나.
땡.
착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요.
땡.
힌트!
힌트 없다.
<laughs>
<laughs> 앞 글자 한 글자 말해드릴게요.
네.
스.
스 뭐가 있을까? 스스로 하려고 노력해요.
아, 뭐든지 민규가 스스로 하려고 하는구나.
네, 맞아요. 민규는 혼자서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옷 입는 거나 밥 먹는 거나 화장실 가는 거나 혼자 하려고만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스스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힘들 텐데 정말 의지인 것 같아요, 민규는. 그런데 민규는 언제부터 장애가 있었던 건가요?
민규가 태어날 때는 장애가 있지 않았었어요.
네.
민규가 5살 때 교통사고가 났었거든요. 병원에서 아이가 깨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한 달 이상 깨어나지 못하면 포기하는 게 나을 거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고 민규가 깨어나기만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그러자 사고 난 지 103일이 되던 날 민규가 드디어 깨어났어요. 그날 정말 하루 종일 민규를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평생 쏟을 눈물을 다 쏟은 기분이었죠. 하지만 민규는 그 사고로 시신경이나 언어 중추 등 많은 곳이 다쳤고 특히 왼쪽 뇌가 심하게 다쳐서 오른쪽 편측마비가 생겼어요. 그때부터 민규는 걷지 못하게 됐고 5살 때부터 40개월 동안은 계속 병원에 입원해서 살았었어요.
병원에서 40개월이요? 정말 민규도 부모님도 많이 힘든 시간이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민규가 몸도 몸이지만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이가 사고 나고 2년이 지나니까 폭력적으로 바뀌고 집착성도 보이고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정도 상태가 돼갖고 정신과 약을 먹였더니 살도 엄청 찌고 폭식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네. 네. 정말 많이 힘드셨겠네요. 그렇게 힘든 상황을 어머님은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대화도 해보고 아이한테 진짜 울면서 애원도 해보고 둘 다 지쳐갖고 있을 때였는데 어느 날 민규가 병원에서 잠을 자려고 누웠더니 제 얼굴을 만지면서 엄마 미안해 그러는 거예요.
네.
하고 뭐가? 그랬더니 내가 엄마를 너무 힘들게 해서 미안해 이러는 거예요.
네.
그때 알았죠. 민규가 본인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하는구나 싶어서 저도 이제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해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네. 민규가 정말 너무 적절한 딱 순간에 자기의 생각을 표현을 해줬네요.
네.
네. 민규야, 두 번째 퀴즈 가볼까?
두 번째 퀴즈입니다.
네.
제 꿈은 뭐게요?
민규의 꿈은? 그러면 힌트 하나.
나는 걸을 수 있다는 거.
정답을 말해버렸어요.
아, 정답을 말해줬어요. 고마워. <laughs> 힌트를 다 해줘서. 아, 정답!
<laughs>
민규의 꿈은 걸을 수 있다는 거. 정답 맞췄습니다, 아저씨가. 다시 걷는 거가 민규의 꿈인가 봐요.
네, 예전에는 걸었었는데 지금은 걷지를 못하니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
민규가 나는 언제쯤 걸을까? 나는 꼭 운동해서 꼭 걸을 거예요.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희망을 갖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아직도 열심히 연습을 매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그 의지가 정말 대단하네요.
네. 나는 걸을 수 있다고 매일매일 얘기하고요. 할아버지 집에 가면 할아버지는 걸을 수 있어서 좋겠다. 나는 언제 걸을까? 하면서 걷게 될 날을 상상하기도 하고요. 언젠가는 꼭 걸을 수 있다고 절대 희망을 잃지 않는 거죠. 민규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재활치료도 받고 걷기 운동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혼자 걸으려다 넘어져서 여기저기 꿰매기도 하고 입안에 피가 난 적도 있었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랬더니 어느새 민규가 걸을 수 있게 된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니까 되는구나 싶었고 정말 기적 같았죠.
정말 대단한데요? 정말 노력을 그만큼 했다는 거잖아요.
네네.
와, 민규야, 너무 멋져. 노력 많이 한 거.
<laughs> 맞아요. 지금은 비록 잡아줘야 걸을 수 있지만 혼자서 걸으려고 매일 노력하고 연습 많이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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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가 성격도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서 뭘 하려는 의지도 강하고 그러니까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아요. 민규가 요즘 또 의지를 불태우는 게 또 한 가지 생겼어요.
어떤 거요?
지금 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아, 다이어트. <laughs>
네. 지체장애 친구들은 주변의 도움을 많이 받아봐야 되니까 그러면 엄마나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어한다고 그래서 살을 빼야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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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직접.
네.
네. 민규가 생각이 엄청 깊네요.
네.
엄마랑 선생님 힘들지 않게 하려고 본인이 직접 살도 빼겠다 그러고.
네, 막 자기가 식이 조절도 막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와, 혼자서 걸으려고도 하고.
네.
민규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민규 멋져. <laughs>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민규가 무조건 원하는 꿈, 목표들 분명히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맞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 열심히 노력하자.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응.
<laughs>
친구들, 오늘은 뇌병변 지체장애를 가진 12살 김민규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바라는 것이 있다면 민규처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있게 션과 함께 할 수 있다. Go, go, go!
Go, go, go!
<laughs>
오늘은 걸어가고 내일은 또 뛰자. 오케이. 오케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아픔. 하지만 민규는 오늘도 일어납니다. 쓰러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 다시 걸을 수 있는 그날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민규의 용기 있는 모습을 션 아저씨가 응원합니다.